더불어민주당, 정의당, 열린민주당에게 조중동, 미통당, 친일수구세력의 윤미향 진상조사, 국정조사, 해명요구 등등을 무시하세요. 국민은 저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저들은 애초 윤미향과 정의연을 비판할 자격도 없고, 저들의 목표는 윤미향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고, 저들의 주장은 시작부터 잘못되었고, 저들의 주장은 끝이 없을 것이라는 걸 그동안 징글징글하게 봐왔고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중동, 미통당, 친일수구세력의 윤미향에 대한 수사와 처벌 요구에 대해서는 아래에 진전없는 수많은 중대의혹과 당사자들에 대한 수사와 처벌을 먼저 하라고 요구하세요. 만약 저들이 민주당과 국민의 요구를 무시한다면 민주당도 저들의 요구를 무시하세요. 채널A와 검찰의 유시민 공작 시도, 한만호 비망록과 한명숙의 억울한 옥살이, 자한당 선진화법 위반 의원들, 나경원 딸 부정입학, 장자연 의문사, 김학의 성폭력과 협박, 윤석열 장모 사문서 위조, 조국 일가에 대한 검찰의 무리한 수사 및 권력남용, 기타 등등 늘 국민의 뜻, 국민의 명령 운운하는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그리고 강한 민주당을 외쳤던 열린민주당은 진전없는 수많은 중대 의혹들에 대한 즉각적인 수사를 주장하세요. 진상조사, 국정조사, 청문회, 단식투쟁, 삭발식, 이런 것들은 이럴 때 써야 합니다. 그럴 용기 없으면 사퇴하십시오. 미통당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에서 윤미향을 공격하는 의원들, 당신들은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말 퇴임 후 서거 직전까지 어떻게 당했는지 잘 알 겁니다. 누가 노무현 대통령을 어떻게 괴롭혔는지 잘 알 겁니다. 김경수, 이재명, 조국, 거슬러 올라가서 김대중, 문재인, 세월호 유가족, 팔십 년 오일팔 유가족과 광주 시민들, 그들이 어떻게 당했는지 잘 알 겁니다. 누가 그들을 어떻게 괴롭혔는지 아주 잘 알 겁니다. 지금 당신들의 윤미향에 대한 공격이 순수한 개인적 소신이라면 지금은 때가 아니니 그 입을 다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국회의원 자질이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협박이나 회유를 당했다면 당장 사퇴하고 다른 직업을 찾으세요. 민주당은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국민이 준 백팔십 석의 의미. 칼은 칼집에 있을 때가 무섭다는 말은 그 칼에 찔려본 사람의 말입니다. 그 칼에 찔려보지 않은 사람에게 칼집 속의 칼은 겁쟁이, 찌질이, 조다일 뿐입니다. 친일 수구 세력의 윤미향과 정의연에 대한 의혹 제기는 시작일 뿐입니다. 민주당은 총선 이전처럼 행동해선 안 됩니다. 이번에도 총선 이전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친일 수구 세력에게 매우 좋은 시그널이 될 것입니다. 국민은 바뀌었지만 민주당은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죠. 국민은 민주당에게 칼자루를 쥐어줬지만 민주당이 후달리고 쫄아서 그 칼을 쓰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앞으로 사 년 후 다음 총선까지 또다시 여태껏 봐왔던 그 지긋지긋한, 너무나도 징글징글한, 도저히 못 봐주겠는 미통당, 조중동, 친일수구 세력의 국민에 대한 횡포, 기만, 공작, 모욕, 거짓, 사기 등등을 속수무책으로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정신 차리세요. 총선은 끝났고 이제 당신들이 변해야 할 때입니다. 친일 수구 세력의 말도 안 되는 트집과 공작을 끝내려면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구십 도 아닌 백팔십 도입니다. 강조합니다. 백팔십 도 달라져야 합니다. 백팔십 도 달라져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백팔십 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의당과 더불어민주당은 백팔십 도 달라져야 합니다. 구십 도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열린민주당에게 요구합니다. 조중동, 미통당, 친일수구 세력의 윤미향 진상조사, 국정조사, 해명요구 등등을 무시하세요. 국민은 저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저들은 애초 윤미향과 정의연을 비판할 자격도 없고 저들의 목표는 윤미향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고 저들의 주장은 시작부터 잘못되었고 저들의 주장은 끝이 없을 것이라는 걸 그동안 징글징글하게 봐왔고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중동, 미통당, 친일수구 세력의 윤미향에 대한 수사와 처벌 요구에 대해서는 아래에 진전없는 수많은 중대 의혹과 당사자들에 대한 수사와 처벌을 먼저 하라고 요구하세요. 만약 저들이 민주당과 국민의 요구를 무시한다면 민주당도 저들의 요구를 무시하세요. 채널A와 검찰의 유시민 공작 시도, 한만호 비망록과 한명숙의 억울한 옥살이, 자한당 선진화법 위반 의원들, 나경원 딸 부정입학, 장자연 의문사, 김학의 성폭력과 협박, 윤석열 장모 사문서 위조, 조국 일가에 대한 검찰의 무리한 수사 및 권력남용, 기타 등등 늘 국민의 뜻, 국민의 명령 운운하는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그리고 강한 민주당을 외쳤던 열린민주당은 진전없는 수많은 중대 의혹들에 대한 즉각적인 수사를 주장하세요. 진상조사, 국정조사, 청문회, 단식투쟁, 삭발식 이런 것들은 이럴 때 써야 합니다. 그럴 용기 없으면 사퇴하십시오. 미통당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에서 윤미향을 공격하는 의원들, 당신들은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말 퇴임 후 서거 직전까지 어떻게 당했는지 잘 알 겁니다. 누가 노무현 대통령을 어떻게 괴롭혔는지 잘 알 겁니다. 김경수, 이재명, 조국, 거슬러 올라가서 김대중, 문재인, 세월호 유가족, 팔십 년 오일팔 유가족과 광주 시민들, 그들이 어떻게 당했는지 잘 알 겁니다. 누가 그들을 어떻게 괴롭혔는지 아주 잘 알 겁니다. 지금 당신들의 윤미향에 대한 공격이 순수한 개인적 소신이라면 지금은 때가 아니니 그 입을 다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국회의원 자질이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협박이나 회유를 당했다면 당장 사퇴하고 다른 직업을 찾으세요.